안녕하세요. 팀 삼령입니다. 오늘 저희가 방문한 곳은 청계천 박물관입니다. 관람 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여섯 시까지고요. 입장료는 없습니다. 교통편은 가까운 지하철역과 버스 이용을 추천합니다. 이곳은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사 층부터 관람하도록 설계돼 있습니다. 약간의 경사로로 연결돼 있는데요. 관람하면서 일 층까지 내려갈 수 있습니다. 함께 가볼까요? 첫 번째 존에서는 조선의 수도 한양을 중심으로 가로지르던 개천인 청계천이 도심하천으로서 역사를 시작하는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. 개천을 기준으로 구분되는 한양의 생활 공간에서 일어난 다양한 삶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존은 청계천 물길이 복개되어 도로가 되는 역사를 다루고 있습니다. 일제강점기와 한국전쟁 직후 청계천 빈민의 판자촌이 형성된 시대상을 알아볼 수 있습니다. 전시 공간 사이에 휴게 공간이 있어요. 잠깐 쉬었다가 다시 출발해 볼까요? 세 번째 존은 청계천을 새로운 물길로 복원하기까지 준비하는 과정과 변화하는 과정을 전시하고 있습니다.
네 번째 존에서는 복원사업 완료 후 서울 시민들의 삶 속에 자리 잡은 변화상을 살펴보는 공간으로 꾸며져 있습니다. 저희는 청계천을 중심으로 서울의 역사를 좀 더 깊게 알게 되어 재미있었습니다. 특히 네 번째 존에서 위성사진을 보며 우리 동네 이야기를 나누는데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있었어요. 여러분은 어떠실지 궁금하네요. 그 밖에도 옥상 정원에서 멋진 전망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일 층 기획 전시실에서도 기간별로 특별한 전시를 하고 있습니다. 작가 사진도 무료로 나눠주고 있네요. 그 옆에는 역사자료실과 회의실도 이용할 수 있으니까 참고하세요. 그리고 이곳 박물관은 스탬프 투어 도장을 찍을 수 있어요.
되게 잘 찍으셨어요.
박물관 스탬프 투어를 마치면 기념품도 받을 수 있다니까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. 박물관 바로 앞에는 판잣집 체험관도 있는데요. 저희가 방문한 날은 내부 공사로 체험할 순 없었어요. 팔월 삼십일일 이후에 깨끗하게 정비 후 찾아온다니 더 좋은 모습으로 만나볼 수 있게 되어 기대되네요. 지금까지 MVPTV 팀 삼령이었습니다.